야! 그, 그, 예, 구,
의주야, 들어가면 안 돼요.
야미미, 야미미, 야미미.
빵 먹어봐.
야미미.
맛있어요. 맛있어, 맛없어? 자, 지금 먹어. 그래요? 자, 한번 딱딱. 맛있다? 맛있다? <laughs> 응. 자, 이주야, 한잔 먹어요. 맛있지? 야, 좀 춥다. 이거 어디자? 응. 팔, 왼팔. 응. 응. 오른팔. 기다려. 응. 쑥. 응. 자, 이제 먹어. 응.
마차,
응? 뭐라고?
마차,
마차? 뭐 마차? <laughs> 빵 맛있지? 나 커피 마시고 싶네, 아빠가. 먹어.
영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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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어, 그리고 커피 한잔 할까?
음, 아빠,
뭐? 뭐? 네.
아빠,
어? 아빠 얘기했어. 왜 아빠 불렀어요? 좋아요, 이조?
예,
아빠랑 캠핑 왔어요. 의주 캠핑 좋아요, 안 좋아요?
나와요.
음, 우리 자주 캠핑 오자.
너무
의주야, 고구마 먹고 싶어요? 아니면 빵 먹고 싶어요?
엄마,
고구마, 알았어요.
고구마가 너무 많이 구워서 여기 껍질은 많이 탔어요.
음,
음, 이거 조금 물어요. 뜨거워요. 후. 조금씩 물어. 아이고. 아빠는 빵 먹을게.
음,
<laughs> 음. 천천히 먹어. 뜨거워. 뜨거워. 아우, 좋아. 캠핑 왔어요.
커피 마셔요.
음, 캠핑 좋아요?
응.
그래요. 혜주가 캠핑 가고 싶으면 아빠에게 말하면 돼. 아빠 캠핑 가고 싶어요 하면 아빠가 데리고 올게.
예.
음, 맛있다. 아이고. <laughs> 음, 맛있네. 너 그거 먹어봐. 응. 그거. 자. 이거 탄 거는 써. 탄 거는, 여기는 탄 거는 먹을 수 있어, 없어? 먹을 수 없어. 음. 요거 노란색은 먹을 수 있어. 노란색은 잘 익었어. 어이구, 맛있다. 아,
물, 맛있어.
물 마시고 싶어요? 물 마시고 싶어요?
응.
자, 이거 큰 병 마실 수 있어. 바로 마시자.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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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혼자 들고 마시, 마실 수 있지? 혼자 들고. 응. 어이구, 잘 마시네. 아이고, 잘 익었다. 엄마는, 응? 동생 재아가 있어서 나올 수가 없어, 지금. 재아가 조금 더 크면 우리 같이 나오자. 알지야? 엄마랑 같이 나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나오면 좋아요? <laughs>
맞아.
응, 아빠 줘? 아빠 주세요. 아빠 지금 묵고 있어요. 이제 엄마와 동생이랑 우리 다 같이 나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이
고구마가 맛있어? 빵이 맛있어? 크게 말해요.
고구마 맛있어.
고구마 맛있어. 그럼 이 고구마 너가 먹어, 내가 먹어?
이렇게
내가 먹어. 같이 먹으면 돼요, 안 돼요?
해,
돼요. 어이구. 그러면 엘주 한 입, 아빠 한 입 먹으면 돼요?
해, 해.
아빠 보면서 말해야지. 아빠 먹어도 돼요? 해봐. 아빠 보면서.
밥, 안 먹어도 돼요.
아빠가 먹어도 돼요.
아빠가 먹어도 돼요.
그래, 아빠 조금 먹을게. 음, 맛있네. 맛있어. 어이구. 뜨거워, 그렇지? 음, 아빠는 빵 먹을게. 빵 맛있네. 응? 맛있어. 응. 어. 음. 음. 맛있어요?
응,
고기 또 줄까?
응.
고기 또 주세요. 해봐.
고기 공주해요.
맞아요. 하, 크게만 해요, 해줘.
고기 공주해요.
옳지, 알았어요. 아빠 고기 또 줄게. 음. 또 고기 줄게. 응. 자, 해줘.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와, 저기 불꽃이네? 오, 예쁘다. 불꽃이 나온다. 불꽃 한번 보자. 오호. 천천히 먹어, 뜨거워.
맛있지? 고구마 맛있어? <laughs>